TVu.
김두관 경남도지사는 부산시 간부들과, 허남식 부산시장은 경남도청 간부들과 기념사진을 찍습니다. 허 시장은 경남도청에, 김 지사는 부산시청에 서로 바꿔 출근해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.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갈등을 풀기 위해서입니다.
신대중 응진내가
시민과 기업인들로부터 쌓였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경남에도 업체가 있습니다. 모자란 건 안줘도 되는데 남는 물 좀 달라고 하는 그런 경우인데 이거는 아니다.
그래 다 <laughs> 회장님 전문가들이 다 견해가 다르고 부산발전연구원이고 부산 쪽에는 남는 걸로 나오고 우리 경남 쪽 안 남는다고 안 주려고 안 남는 걸로 계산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 물이 이제 남느냐 안 남느냐 <laughs> 또 이런 게 쟁점이 되는 것 같아요. 정부나 수자원공사는 좀 여유가 좀 있다 하는 입장이고 또 여유가 없다는 이제 주장도 있고.
두 지자체장은 남강댐 물의 부산 공급에 대한 연구를 전문기관에 의뢰하자고 말했습니다. 동남권 신공항 건설을 올해 대통령 선거 공약 의제로 만들어 재추진하겠다는 뜻도 함께했습니다.
동남권 신공항 총선 때 주요 정당들의 정책 공약으로 대선 공약으로 의제로 채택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.
공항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전략적으로 좀 더 많은 점을 고려해서 추진해 나가야 될 그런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두 지자체장은 부산 신항을 방문해 신항을 두 개의 행정구역으로 나누는 협약에 서명했습니다. 수도권에 대응하는 동남광역권의 발전을 위한 두 지자체의 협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이병철입니다.